티비데일리 김종은 기자, 철파엠에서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황대헌이 블랙핑크 제니를 향한 팬심을 드러냈다. 이십삼 일 오전 방송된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, 이하 철파엠에서는 황대헌이 깜짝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황대헌은 경기 전 특별히 듣는 노래가 있느냐는 물음에 종목마다 다르다. 오백 미터나 천 미터 같이 짧은 코스는 발라드를 듣고 천오백 미터를 앞두곤 신나는 노래를 많이 듣는다. 특히 블랙핑크 노래를 많이 듣는다. 너무 좋아한다고 답하며 팬심을 뽐냈다. 이어 황대헌은 아무나 한 명 스케이트를 가르쳐 준다면 누굴 가르치고 싶냐는 질문에도 블링크, 블랙핑크 팬클럽 면모를 자랑했다. 그는 제니를 만나보고 싶다. 아직까지 못 뵀다. 공연도 보고 싶다. 노래하고 춤추는 퍼포먼스가 너무 멋있더라. 그래서 팬이 됐다고 전했다. 끝으로 세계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있다는 황대헌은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. 티비데일리 김종은 기자 뉴스앱 티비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등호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철파엠 주요 기사 미래퍼 에스엔에스에 성관계 영상 올려 비난 송지아 사태, 왜 유독 지세대가 분노했을까? 이슈앤톡, 백종 접종 거부한 배우, 당신의 생각은? 여배우 미투 인정한 영화감독, 부인하더니 안젤리나 졸리, 전 남편 밀러와 재결합하나. 방문 모습 포착, 티디 할리우드, 레이디 가가, 열아홉 살 때 성추행 당해. 옷 벗으라 협박당했다. 티디 할리우드, 티비데일리 바로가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티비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뉴스앱 티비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카피라이트 C 별표 세계 속의 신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티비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티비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애드블락 테스트 Y.